지금 당장 현금이 급하신가요? 그렇다면 영상보다 먼저 고정 댓글을 확인해보세요. 복잡한 설명 없이 필요한 정보와 검증된 정식 등록업체 링크까지 모두 고정 댓글에 정리되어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직접 확인해보시고 상담받아보시길 바래요.
안녕하세요. 뿌까머니입니다. 현금이 급하게 필요하지만 대출은 부담스럽고 카드 한도도 여유가 없을 때 막막하다는 느낌이 먼저 드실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안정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가 바로 소액결제현금화입니다. 저는 처음 이 방법을 알게 되었을 때 절차와 신뢰성부터 꼼꼼히 확인하고 진행했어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조건만 갖추면 빠르고 안전하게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 소액결제현금화는 매달 휴대폰 요금에 포함되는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활용하는 방식입니다. 모바일 상품권을 소액결제로 구입하고 이를 정식 등록된 업체에 판매하면 수수료를 뺀 금액이 계좌로 입금되는 구조죠. 대출이 아니기 때문에 신용조회도 없고 기록이 남지 않아 신용점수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점에서 특히 안심이 됐습니다. 본인 명의 휴대폰만 있으면 이용할 수 있어 무직자, 프리랜서, 주부 등 다양한 상황의 분들도 신청이 가능하다는 점도 장점이에요. 하지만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건 업체 선택입니다. 검증되지 않은 곳은 과도한 수수료나 지연 입금 같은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정식 등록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저는 여러 업체를 비교해본 끝에 빠른 현금 티켓을 이용했습니다. 상담은 신속했고 절차는 명확했으며 안내받은 수수료와 실제 적용 금액이 일치해 신뢰할 수 있었습니다. 입금 속도 또한 빠르고 전 과정이 비대면으로 진행돼서 편리함을 느꼈습니다. 이용 전 상담을 통해 한도 확인과 예상 수수료를 안내받을 수 있었고 처음 이용하는 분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친절히 설명해 주셔서 불안감 없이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모든 절차가 투명하게 안내되기 때문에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복잡함 없이 따라하실 수 있을 거예요. 혹시 소액결제 한도가 남아있고 단기간에 현금을 마련해야 하는 상황이시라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빠른현금티켓 공식 홈페이지 링크를 확인해 보시길 권합니다. 상담을 통해 과정을 직접 안내받고 확인하신다면 더 안심이 되실 겁니다. 이 방법은 저처럼 대출이나 카드가 부담스러운 상황에 놓인 분들에게 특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시고 필요할 때 현명하게 활용해 보세요.